13. 연구 정리 및 발표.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 만들기. 과학적 연구를 발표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 장에서는 청중에게 자신감을 갖고 다가갈 수 있는 기억에 남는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숙달하는 입증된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연구의 핵심을 이해하고 관련 정보와 관련 없는 정보를 구별하고 시각적 자료를 활용함으로써 연구 결과를 효과적이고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의 논리적 흐름을 만들고 매력적인 내러티브를 만들고 전달 방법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아보십시오. 이 장에서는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데 필요한 기술과 전략을 배우게 됩니다. 연구 발표 시 스트레스 해소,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입증된 기술을 배워보세요. 연구 구성 및 발표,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 만들기. 연구 결과를 성공적으로 프레젠테이션 하려면 신중한 고려와 사려 깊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연구의 핵심 사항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주요 질문과 가설을 식별하고 연구의 핵심 요점을 요약하고 수집한 기본 데이터의 개요를 설명하고 연구 데이터를 검토하여 가장 중요한 요소를 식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연구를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나면 프레젠테이션 중에 공유할 가장 관련성이 높은 요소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데이터를 선택하고 전반적인 연구 목표를 명확히 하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연구 결과를 강조하십시오. 또한 어떤 요소가 청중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지 생각하고 프레젠테이션을 강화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추가 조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가장 관련성이 높은 데이터를 선택한 후에는 프레젠테이션을 논리적인 흐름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의 구조를 계획하고 프레젠테이션 전반에 걸쳐 논리적 순서를 따르도록 하세요. 또한 아이디어를 체계적으로 소개하고 주제 간의 명확한 전환을 자세히 설명하고 정보를 별개의 섹션으로 분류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려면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를 만들어야 합니다. 강력한 소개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고 연구 뒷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유머와 재치를 결합하여 청중의 관심을 끌고 프레젠테이션 내내 활력을 유지하십시오. 강력한 감정적 효과로 프레젠테이션을 마무리하세요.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는 것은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거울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친구들과 연습해보세요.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라인이 명확하고 간결한지 확인하고 청중에 맞게 프레젠테이션 속도를 조정하십시오. 연구 결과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시각적 자료를 포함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다양한 유형의 시각적 도구 그래프, 다이어그램, 이미지 등을 탐색하고 데이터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시각적 자료를 선택하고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시각적 자료를 만듭니다. 복잡한 개념을 이해하기 쉬운 비주얼로 단순화하고 프레젠테이션의 핵심 포인트를 강조하는 비주얼을 활용하세요. 이러한 모든 단계는 연구 결과를 포괄적이고 효과적으로 프레젠테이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 정리 및 발표. 공유할 가장 관련성이 높은 정보 찾기. 여러분의 연구 결과를 청중에게 발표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공유하고 싶은 가장 관련성이 높은 정보를 결정하는 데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청중의 관심을 끌고 결과의 중요성을 확신시키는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가장 관련성이 높은 데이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는 수집한 주요 연구 데이터를 분석하고 보여줄 가장 중요한 점과 결과를 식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데이터를 별개의 범주로 분리하고 가장 중요한 요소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연구 목표를 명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이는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내러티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연구 결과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 중에 발견한 모든 정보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가장 영향력 있는 요소에 최대한 많은 공간을 제공하도록 결과를 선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작업이 청중에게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시할 가장 관련성이 높은 데이터를 식별한 후에는 작업의 어떤 요소가 실제로 청중의 관심을 끌 것인지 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프레젠테이션 전반에 걸쳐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시각, 자료, 이야기, 유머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프레젠테이션을 강화하기 위해 추가 조사도 수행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는 프레젠테이션의 주요 요점을 뒷받침하는 추가 데이터, 인용문 또는 예시를 포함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공유할 가장 관련성이 높은 정보를 결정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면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강조할 핵심 포인트와 증거를 식별한 후에는 프레젠테이션을 논리적인 흐름으로 구성하는 프로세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개요를 작성하고 논리적 순서를 따르고 조직적인 방식으로 아이디어를 도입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청중의 관심을 끌고 프레젠테이션 내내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를 만드는 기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공유할 가장 관련성이 높은 정보를 결정하는 프로세스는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기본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반적인 연구 목표를 명확하게 설명하며 가장 영향력 있는 요소를 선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청중에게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 구성 및 발표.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 만들기. 영향력을 미치고 과학자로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지려면 연구를 효과적으로 구성하고 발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구가 단순히 데이터 수집 및 분석에 관한 것이라고 믿고 있지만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헌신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의 작업이 최대한 영향력을 미치도록 하기 위해 저자는 시간을 내어 프레젠테이션의 구조를 개략적으로 설명하고 프레젠테이션 전체에서 따라야 할 논리적 순서를 찾을 것을 권장합니다. 청중이 연구 결과뿐만 아니라 연구 목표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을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려면 주제를 체계적으로 소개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대답하기 위해 설정한 기본 질문이나 가설을 설명하고 수집한 기본 데이터로 이동하세요. 핵심 요점을 요약하는 것은 연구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확인한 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기본 사항이 처리되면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로 청중의 관심을 끄는 데 집중하세요. 가장 관련성이 높은 데이터만 선택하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연구 결과를 강조하세요. 적절한 경우 유머와 재치를 활용하고 프레젠테이션 내내 청중에게 활력을 불어넣으십시오. 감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입부와 강력한 결말을 만드는 것을 잊지 마세요. 또한 완벽한 전달을 위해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해야 합니다. 거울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에 대해 이야기하고 친구들과 함께 연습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연습하세요. 청중에 맞게 프레젠테이션 속도를 조정하십시오. 그리고 연구 결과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데이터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시각적 자료를 포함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영향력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고 전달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게 됩니다. 핵심은 프레젠테이션의 논리적 흐름을 찾고 시각적, 유머, 감정을 사용하여 청중의 관심을 끄는 것입니다. 약간의 연습과 올바른 태도를 통해 여러분의 연구가 청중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청중 참여시키기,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 만들기. 연구를 발표할 때는 전달하고 싶은 주요 메시지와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강력한 내러티브가 있어야 합니다. 설득력 있는 서술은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고 연구 결과에 대한 관심을 높일 것입니다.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를 만들려면 청중의 관심을 빠르게 끌 수 있는 강력한 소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유머, 생생한 이미지, 매력적인 이야기를 활용하여 소개를 기억에 남도록 만드세요. 연구의 목적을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계속하세요. 처음에 연구를 수행하도록 동기를 부여한 아이디어를 청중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런 다음 가장 영향력 있는 연구 결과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강조하세요. 예와 시각 자료를 사용하여 요점을 설명함으로써 프레젠테이션 전반에 걸쳐 청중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높은 음으로 프레젠테이션을 마무리하세요. 연구의 주요 요점을 요약하고 청중이 연구 결과의 중요성을 이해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청중이 여러분의 연구를 기억할 수 있도록 마지막에 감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시간을 내어 관심을 가져주신 청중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세요. 보시다시피 청중의 관심을 끌고 흥미를 끄는 내러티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이야기의 요소를 이해하고 프레젠테이션 기술을 연마하면 연구 결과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중에게 인상 깊고 기억에 남는 인상을 남길 수 있도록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고 완벽하게 만드는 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프레젠테이션 연습, 전달력 향상. 청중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프레젠테이션을 미리 연습하고 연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콘텐츠를 개선하고 전달을 개선하며 연구의 모든 핵심 사항이 효과적으로 전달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습 과정의 첫 번째 단계는 거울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프레젠테이션의 흐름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그것이 의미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류를 발견하고 말하기에 더 자신감을 갖게 되며 발표할 내용에 더 익숙해질 수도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들과 함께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콘텐츠 및 전달에 대한 피드백을 얻을 수 있으며 이는 프레젠테이션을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에 익숙해지면 전달을 완벽하게 만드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라인이 명확하고 간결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청중에 맞게 프레젠테이션 속도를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청중의 참여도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게 움직이지 않도록 함으로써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젠테이션 전체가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연습해보세요. 막히거나 어색한 순간을 경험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계속 노력하면 결국에는 더 자신감을 갖게 되고 프레젠테이션을 쉽게 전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연구 프레젠테이션에 시각적 자료를 포함시키는 것은 청중의 참여를 유도하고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각 자료는 복잡한 개념을 단순화하고 청중이 연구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식별할 수 있도록 하며 프레젠테이션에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에 시각적 개체를 포함할 때 데이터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시각적 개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와 혼란을 피하기 위해 시각적 요소가 명확하고 간결하며 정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익셀, 터블로, 파워포인트 등 데이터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시각적 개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 내용을 전달하는 데 가장 적합한 시각자료 유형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프는 데이터 요소 간의 관계를 표시하는 데 유용하고 다이어그램은 복잡한 개념을 설명하는 데 사용할 수 있으며 이미지는 종종 강력한 설명을 제공하거나 핵심 사항을 강조합니다. 청중의 관심을 끌고 프레젠테이션의 중요한 부분에 주의를 집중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시각적 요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시각적 자료가 목적에 부합하고 프레젠테이션의 전반적인 설명에 추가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시각적 요소는 연구 결과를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어야 하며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주의 깊게 제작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해하기 어려운 일련의 그래프를 사용하는 대신 데이터를 이해하기 쉬운 몇 가지 주요 시각적 개체로 단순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젠테이션의 핵심 사항을 강조하는 방법으로 시각적 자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주요 요점을 강화하는 시각적 요소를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청중이 연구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기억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시각 자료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데이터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시각 자료를 만들고 시각 자료를 사용하여 핵심 사항을 강조함으로써 연구 프리젠테이션이 효과적이고 기억에 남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각적 자료를 사용하면 청중의 참여를 유도하고 연구 결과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요약. 성공적인 연구 발표. 이 장에서는 연구를 효과적으로 발표하는 방법에 대한 귀중한 지침을 제공했습니다. 어떤 정보가 공유와 관련이 있는지 이해하는 데 필요한 핵심 사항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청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논리적인 흐름을 결정하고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전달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고 연구 결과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시각적 자료를 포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연구 프레젠테이션을 효과적으로 구성하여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연구 발표 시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연구를 발표할 때 청중에게 사실과 수치만 제공하면 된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청중이 쉽게 흡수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프레젠테이션이 청중을 잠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의 관심을 끌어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은 연구 결과를 하나로 묶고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설득력 있는 스토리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데이터와 연구가 있더라도 지루한 프레젠테이션은 청중이 결과에 대해 열광적이지 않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자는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고 프레젠테이션 내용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을 할애할 것을 권장합니다. 사람들은 또한 프레젠테이션에 시각자료와 기타 형태의 미디어를 통합하는 것을 무시합니다. 다이어그램, 시각적 자료 등의 시각적 자료는 프레젠테이션을 더욱 향상시키고 청중에게 명확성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각적 요소를 사용하면 프레젠테이션의 단조로움을 깨고 청중이 이야기에 계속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프레젠테이션의 핵심 사항을 포함시키는 것을 종종 잊어버립니다. 연구 결과를 발표할 때 항상 5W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를 포함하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연구 결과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 청중이 필요로 하는 필수 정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공적인 연구 발표를 위해서는 데이터와 사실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설득력 있는 스토리도 전달해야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고 시각적 요소와 5W를 통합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렇게 하면 청중이 연구 결과의 중요성과 관련성을 이해하고 프레젠테이션을 떠날 수 있습니다.